난 빨간색 신을 거야.
엄마랑 커플 좀 신어보자.
어, 엄마는 아빠랑 커플이야.
아니야.
나 이래서 오늘 옷도 빨간색 입는 거야.
이거 먹어, 빨간색이야.
빨간색.
응?
Let's go. 가보자고.
자, 출발. 우리 거기다 올릴 거지?
어디 올려?
영상 편집한다. 자, 모자. 아, 모자 쓰는 게 훨씬 나은데? 못생긴 얼굴을 좀 가리니까 낫네.
그 안전운전 해주세요.
휴게소 어디 있나?
오산 휴게소. <laughs> 문 열어주는 동생. 아, 눈부셔! 오산 휴게소. 아빠 왼쪽으로. 오케이. <laughs> 맛있어요? 아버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너무 가까워. 와, 두 개나 남는겨?
내 것도 하나.
누가 먹는데? 아, 바다다.
그래서 시간 안 돼?
그런 게겠지.
이야.
차를 놓을 때가.
아. 바다다.
여기 한번 찍어봐.
우. 비행기야? 물이 너무 더러운데? 발 담가봐. 발 담그다 다치는 거 아니야? 갈매기. 야, 갈매기 또 있네? 대박.
얘네 봐봐.
얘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그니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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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제 큰일 났다. 너 이제 찝찝해서 죽는다. 아빠 시원해?
한번 계획을 한번 짜봐봐.
울릉도 가는 계획이요?
배 타고 가면 빨리 갈 거야.
울릉도에 뭐가 있는데?
원래 바닷가 앞에 국룰이야, 이거. 당연하지. 바다 안 와보셨나요?
먼지 타는 거 픽. 뭐가 좋아해서?
나 아무데나 좋아.
조개구이 먹자.
아, 다리 아주 뽀송뽀송해.
그래, 닦아야 된다. 서서 의자.
앉아봐 한번. 느낌이 틀려.
편해?
그치?
좋나요?
괜찮네요.
나도 앉아볼래.
찍어드려요.
거기 앉아봐. 생각보다 편해.
앉아, 앉아, 앉아.
서서 이렇게 쳐다보는 건가? 야, 저기 구름이 참 구름이 이렇게 하얗게 있지 않냐?
연기 아니야? 저기 공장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보세요. 김치.
김치. 동영상은 찍지 말아주세요.
형아, 일로 가야지.
나 이 위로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
동영상이면 뭐, 다 나오는 거 맞아?
앞으로 나와.
동영상이니까. 카메라로 한번 찍어주면서.
캡처하면 되지, 캡처하면.
캡처하면 되지.
아, 그럼.
당연하지. 아빠 앞으로 나와야 돼.
됐어?
더 잘 보여.
아니야, 엄마는 너무 슬퍼.
너무 숙여? 뒤로 가.
뭐가 보이죠?
오, 건너편에 마을이 있어.
뭐가 있어?
영아, 뭐가 보이지?
아, 남의 집 훔쳐보면 어떡해.
바다만 보여. 위로 올려. 숙경 봐봐. 요트가 잘 보이는데, 저 요트 봐봐.
남의 요트 뭐 하는지 왜 훔쳐보는데.
가까이 봐봐.
제부도 등대 도착.
포토존인가 보다, 이게.
엄마, 새치기 하면 어떡해. 요즘은 줄 서서 사진 찍어.
새치기를 하려고 그러나?
아니, 안 해.
그지요? 자, 여기 보세요. 엄마 좀 붙어.
이게 아니라며.
좋아요.
떨어졌어,
<laughs> 가까이, 가까이. 줌 인, 줌 인, 줌 인, 줌 인. <laughs> 왜 저럴까?
정이 없어 보이지 않아, 정수야?
정이 없는데?
정이 없는 게 아니야. 맨날 붙어있기 때문에.
맨날 붙어있으니까 떨어져야 돼?
아니.
아, 안녕. 안녕.
아, 웃기다.
아빠 누구랑 왔어?
저기였어, 저기.
저기서 누구랑 조개구이 먹었어?
생각이 안 나. 누군지는 <laughs> 생각이 안 나.
나는 조개구이를 구워 먹은 적이 없어.
생각이 안 나.
전 애인인가요?
생각이 안 납니다.
생각이 안 나면 다인가요? 빨리 말씀해 주시죠. 제부도에 누구랑 와서 텐트에서 조개구이를 드신 거죠? 텐트에서 조개구이는 좀 그렇지 않나요?
텐트가 아니, 저기 천막 쳐놓고 그 밑에서 팔았던 것 같은데, 아까
엄마는 아니래.
응.
엄마 기억을 못할 거야.
전 여친인가 봐.
내가 다른 거 몰라도 그런 게 기억은 잘해.
엄마밖에 없어.
진짜?
1,000원.
3,000원? 3,000원 뭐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3,000원이야?
저렴.
저렴한데?
저렴한.
이렇게 저렴한 데가 없어.
진짜 저렴한데. 제부도.
어, 뜨거워 여기.
Hey JJ. 여기 아스팔트 바바. 조직 멤버. 뭐야?
말라기 학생들 같아.
얘네 너무 귀엽다. 화해 빨리.
그게 대체
둘이 같이 온 거야.
기억은 없다.
둘이 같이 온 거 아니야? 각자 애인이랑 온 거야?
조개구이 아니 같이 왔는데
조개구이는 엄마가 아니다.
알았어, 엄마가 기억을 못하는 것 같은데.
제부도를 내가 처음 왔겠어.
아니야.
조심 조심.
근데 내가 볼 때는 우리 둘이 오진 않았을 거야.
둘이 먹었대. 둘이 조개.
생각하면 누구 같은 기억이 나. 내가 어렸을 때 뭐 정수겠지?
근데 그때 왔으면 아마 그 추억 만에 막 그렇게 좋아했을 수도 있어.
단둘이 왔다는데요?
단둘이는 안 왔어.
뭐야, 누구 말이 맞는 거야 도대체?
아니 식구 니네 둘이 누가 있으면 있었지 아빠랑 둘이 여행 이렇게 가본 적은 없어.
정수가 있었을 거야.
그렇다는데요.
다음에 사진 어디 갔어?
그러니까 증거를 남겨놔 앞으로. 야.
사진 찾아보면 있을 거야. 여기는 그게
여긴 잔잔하다 물이.
오, 깨끗한 거 같은데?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멀리 떨어져. 오! 아빠 미역국 끓여줘. 미역 아니야? 이거 뭐야?
미역 같아.
아빠 미역국 끓여줘.
물미역.
한입 해.
먹으면 인정.
오늘 미역국 끓여 먹을까? <laughs>
어, 나 먹을래. 소고기 미역국.
안 불고도 될 것 같아. <laughs>
아, 바로 건져.
바로 끓이면 될 것 같아.
조미료 담가.
잘 보여 벌써.
조개구이 먹으러 가자.
동영상이네? 뭐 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전체적으로 조개는 많이 익혀 드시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 왔어?
어?
왜 왔어?
아니?
미리 찍을걸. 짠! 안주도 생겼겠다. 짠! 안씨, 안씨, 안씨.
아빠 물이 없는데?
나가, 나가, 나.
안씨, 안씨, 김씨.
아,
안씨, 안씨, 김씨.
안식일이 먹어?
안씨, 안씨, 안씨. 예.
아유.
내가 동영상 남겨줄게. 빨리 새우 까서 입에 아 넣어줘.
아니, 아! 아! 아, 그 아가 아니잖아. 오늘 조개구이 얼마짜리죠? 16만원짜리. 17만원 나왔겠네.
그래도 발만 나와 있으면 푹
아빠 묻어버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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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올려야지 발가락에.
네일 아트.
다섯 개씩 올려야지.
네일 아트. 아, 잘 어울리고 싶다. 욕심난다.
아우, 아파.
<laughs> 너무 웃겨. 아빠 예쁘다.
아, 됐어.
어머, 얼마 주고 받으셨어요? 너무 예쁘잖아. 이거 봐.
아, 잘했네.
잘했네.
아, 좋네. 그지?
집에 가볼까요? 안경 쓴 다음에 좀 찍어줘. 이미 늦었어.
나 양말은 안 신어.